안녕하세요 여러분, 탱박현입니다. 이번에 볼 게임은 스파이더. 님은 누구십니까?
안녕하십니까, 캐스터들입니다.
게스토더님이 또 왔군요. 자, 사, 삼, 바로 go go, 바로 go go, 베로
저는 거미가 되고 싶습니다.
로디, 로드, 로딩. 제발 저가 거미가 되고 싶습니다.
이거
제가 예전에 했을 때 이게 거미가 한 번도 안 나왔거든요. 그래서 좀 거미를 해보고 싶어요.
아 이거 나 아니야. 이거 나 백 퍼센트 아니야.
아우, 제발 저 좀 해주세요.
아 이거 남자애다. 내 옆에.
서버님, 아 서버님, 저 해주셔야죠. 솔직히 이거 프로 없습니까?
저 한 번밖에 못했어요 아까.
저는 영 번 했어요. 건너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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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너뛰기. 채팅창에다 스킵이라고, Skip, skip.
투표를 제출 안 했지? 누가 투표를 안 눌렀는가?
누가 투표를 안 눌렀는가? 난 눌렀다.
나 눌렀다.
채팅창에서 또 스킵. 님들 스킵, 스킵을 누르시죠? 아, 너 스킵. 어? 뭐야, 바로 들어왔네?
어떤 사람이 눌렀나봐.
스킵 눌렀나봐. 제, 그러면 제가 아래부터 탐방해볼게요, 저는. 캐스토더님.
어, 여기 펜치가 있네요. 어, 렌치.
여기 오렌지 키가 있는데, 오렌지 키는 아직, 어, 먹어버렸다.
저 렌치 있어요.
네?
저 렌치 있어요.
거미가 나타났음. 렌치가 있습니까? 거미가 나타났어요.
잠깐, 나 크로바.
왜 드릴 소리가 나지?
나 crowbar 좀, crowbar 찾아, crowbar.
응, crowbar 찾아야 돼.
여기 빨간 키가 여기 있대.
님, 거미가 일단 나타났고요. 제가 crowbar 찾아볼게요. 어, crowbar가 어딨지? 어, 거미, 저 안, 저 거미를 봤어요. 여기 밑에서 사람을 핥고 있어요. 아, 더러워. 더러워, 튀어.
나 여기 있어. 형준아, 나 네 뒤에 있어.
밖으로 나가와. <laughs> 거미를 봤거든요. 어, yellow key, green key 얻었다.
나 왜 안 돼? 문 여는 게.
저 그린 키가 어디였죠? 어, 저 아래요?
저 알아요. 아, 여기가 어디?
어, 저기 옐로우 키 있는데, 저 일단,
야, 주황색은 금고키야.
야, 노란색 어디야?
그린 키가 어디였죠?
야? 일로 와봐요.
그린 키가 어디였어요, 캐스토도님?
나 옆에 어!
<laughs> 캐스토도님 치세요!
살았어!
위험할 때는 여기를 오시면 거미가 다리가 좀 길어서 그냥 위로 올라옵니다. 자, 이, 이 팁을 참고해서 가시기 바라고요. 저 녹색 키 어디다 씁니까, 캐스토도님? 님 고수잖아요.
녹색 키요? 잠깐. 녹색 키요?
네.
원래 이 녹색 키가 여기였는데.
어! Crowbar 찾았습니다. 저기 있습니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Crowbar.
녹색 키 원래 저기였어. 야, 녹색 키 원래 저, 야, 나.
Crowbar. 일단 문, 문, 일단 이걸 열고, 저기 위에도 열게요.
문 열어.
자.
노란색 키 어딨냐?
으어, 스파이더가, 스파이더가, 그러니까 뺑 돌아가십시오.
노란색 키 어디? 오, 나 잡혔. 안 돼, 잡혔어. 나 죽었어.
죽었어요? 안 돼, 캐스터도님이 죽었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.
죽으세요, 님도.
왜요? 와, 계단에다 깔아놓는 거 보소. 안 돼! 전 망했습니다.
야, 거미 오고 있어. 어, 살았다.
살았습니다. 제가 살았습니다. 와, 죽을 뻔했네요, 진짜. 와, 여기 또 깔아놓은 거. 거미가 온다. 제 벽을 타서 저렇게 넘어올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컨트롤을 잘해야 돼요.
어, 어, 넘어올 수 있어.
으아, 안 돼! 또 잡혔습니다. 그런데 거미가 모르고 있죠? 자, 그런 틈에 여기를 박살내고, 안 돼!
아, 알고 있어.
아, 거미가 올 줄 몰랐네? 안 돼, 전 죽었습니다, 여러분. 바이요. Crowbar까지 찾았는데. 우와.
야, 지금 두 명 남았어.
안 돼.
애들 두 명 남았어.
관람을 하죠. 거미 시점으로
야, 노란색 키 저 지, 야, 노란색 키 저 지하였네.
다 지하로 가네요. 거미 시점으로 봅시다.
야,
거미가 지하로 갔습니다. 아이고.
야, 에, 엘이라는 애가 지하로 갔는데, 그 밑에 노란색 열쇠 있어.
오!
노란색 자물쇠 있었어.
사람을 잡았습니다. 아, 그런데 놓쳤네요. 아쉽게. 어, 퍼플, 아니구나. 퍼플 키를 찾았나요? 자, 그래봤자 건전지, 어, 다 열었네요. 퍼플 키를 열었습니다. 친구가 탈출했는데 한 친구가 탈출을 못했죠?
야, 엘아. 야, 엘아, 빨리 나와.
엘님 빨리 나오세요. 그런데 앞에 거미가 지키고 있어서요. 좀 지하로 내보내야 될 것 같은데요. 자, 퍼플 키를 가졌습니다. 엘, 엘님이. 하지만 문은 열려있고 거미는 저기 있습니다. 죽을 것 같은 느낌.
어, 피해 잘.
탈출! 엘님 탈출했습니다. 최종 스코어 인간 승리!
플레이.
플레이.
시바, 시바도. 아, 유 나가.
이십오, 이십사, 이십삼, 이십이, 이십일, 이십, 이십구, 십구, 십팔, 십칠, 십육. 나 그렇다면 난 쉬야. 와, 진짜 나갔네? 어? 캐스터더님 진짜 나갔어요.
응, 나가.
아니, 안 나갔네요, 엘은. 엘은 안 나갔네요.
야, 이거 성공, 이거. 내, 내 왼쪽, 내 오른쪽 남자한테 떨어지면 나한테 온다, 이거.
저, 확률, 확률상으로, 확률상으로 따지면, 제가, 제가 제일 있는데, 제가 제일 많은데, 아, 확률이 없으니까.
나한테 올 것 같은데?
아, 그럼 제가 여, 제가 왼쪽, 왼쪽 사람은 거미한테 먼저 오면은, 제가 먼저 그거 되겠네요. 건너뛰기 갑시다.
제가 거미가 되었습니다.
자, 캐스토드님이 거미가 됐는데요. 자, 저는 일단 안 잡고, 먼저 잡을 겁니다.
나는 성준님이 먼저 잡을 겁니다.
자, 다른, 안 돼요!
그거, 나는 로봇거미다.
저 먼저 잡으지 마세요. 아으, 누가 문 닫아? 빨간 키를 처음부터 찾았고요. 도유님, 저, 캐스토더님, 저희는 일단 티밍을 합시다, 좀. 알겠죠? 딴 애들 먼저 잡아요. 그리고 여기 잠수 중인 한 명 있으니까 걔, 걔부터 잡, 잡아요, 캐스터더님. 육, 오.
안녕, 난 로봇거미란다.
자, 캐스터더님, 저 만나시면 제가 저라고 할 테니까 좀 안 잡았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남자애 있다, 남자애. 맛있겠다. 냠냠 쩝쩝.
걔가 잠수 중이에요.
먹었다.
벌써요? 저예요, 저. 어, 로봇으로 바꿨네요, 캐스터더님. 아니, 저예요, 저. 아니요! 저기요! 저 잡, 저 잡지 마세요. 제가 대신 일로 맞출까요? <laughs> 제가 팀킬을 할까요? 우와. 노란 키. 노란 키는 밑에 씨포가 필요한데, 일단 저거, 저기 들어가야 되니까, 일단 여기. 저 방금, 저 방, 방금 버그 걸려서 거미줄에 살짝 있다 나왔거든요? 이야. 시청자 여러분들은 보셨죠? 어, 계단, 계단을 누가 설치했네요?
성준아, 입구로 와봐, 입구.
입구, 어디 입구요? 어디, 나갈 수 있는 입구가 어딘데?
나갈 수 있는 입구.
할, 두 쪽 있잖아.
그치?
네? 탈출구로 갑시다.
와, 걸렸다, 얘. 여기 내 거미줄에 걸렸어.
탈출구로 갑니다. 저 탈출구로 왔어요.
깔아놨어. 와, 깔아놨어.
저 왔, 저 왔어요. 아직, 아직 몇, 아직 한 명 남았어요. 그리고
내가 깔아놨다.
한 명. 자, 이것만 보실래요?
그래, 그건 부수세요.
자, 그리고 얘를 부숩시다.
남자애를 봤어요.
네, 봤죠?
남자애 잡았다.
그리고 제가 보기에 두 명이 남아있네요.
이게 낚시.
일단 두 명이 하얀색 피부 한 명이 더 남아있어요. 캐스터도님.
알아, 봤어요. 밖에 봤어요.
에. 그리고 한 명이 아마 더 있을, 한 명이 더 있을걸요?
갇혀있네. 맛있게 먹어야지. 냠냠쩝쩝, 냠냠쩝쩝.
한 명이 더 있을걸요?
다 먹었다.
그리고 아마 한, 한 명이 더 있을 거예요. 캐스터도님. 그러니까 저 먼저 잡지 말고 딴이 먼저 잡으세요.
한 명 있었는데 바로 앞으로 지나가는 한 명.
아,
얘들아, 너네 입구는 못 간다.
네. 저 어차피 입구를 안 가고 있어요, 아예. 자, 캐스터도는 바로 저 위에 있습니다. 캐스터도님 위에 있어요. 아, 저예요, 저. 딴이 있어요, 어차피. 딴이 있어요.
못 가게, 쟤 못 가게 막아봐.
저, 저, 저 계단 위로 올라가니까 벽 타고 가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저는, 저는 그냥 벽에 붙으러 갑니다.
잠깐, 여기 아무리는 뭐지?
안무빙을 친다고요? 진짜요?
기둥, 그,
안무빙을 친다고요?
해야지. 아구리 속. 에, 사다리가 있어. 야, 쟤 어떻게 잡냐?
어, 쟤 몰라. 벽 타고 잡으세요. 네?
야, 이제 너무
자, 저는 이렇게 가서,
존버 중.
자, 존버 중입니까? 그 어디 있는데 존버를 하세요? 어디 있길래 존버를 하세요? 네?
다락방, 거미, 거미로 다락방 경비, 저, 그거 정보 중.
아,
와, 쟤, 쟤 남자 되게 눈치 있어. 약속한데?
아, 진짜요?
되게 눈치 있는데?
저 친구 얍삽해요? 전 탈출합니다.
뭔 소리지? 야, 나가지 마봐.
저 안 나갔어요.
나 게임 오버하는데?
저 그냥 자살했어요. 자, 그러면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꾹.